안녕하세요. 바이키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 마리너 P9 HD 모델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크롬 실버 컬러입니다. 탑승 신장은 150 초중반부터 180까지 가능하시고 최대 하중은 100kg까지입니다. Derailleur는 다혼 9단 derailleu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11에 34T 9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53T 다혼 순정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운만의 기술인 델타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서 프레임 강성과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타이어는 20에 1.5 사이즈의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20인치 406 사이즈의 wheelset이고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브레이크는 160mm 로터가 장착되어 있는 텍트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다운 원터치 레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도 인체공학적인 다운 순정 그립이 장착되어 있어서 손목 통증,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다운 순정 젤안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혼 마리너 P9 HD의 판매 금액은 70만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경쾌한 주행감을 갖춘 20인치 접이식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